자, 문제 분석합니다. 다음 방정식의 해를 구하면 그랬네요. 지금 오른쪽 보시면 먼저 이 식에 오 점 이칠, 오 점 이칠이 공통으로 곱해져 있죠. 오 점 이칠 곱하기 마이너스 일 점 칠 플러스 이 점 이로 보시면 이걸 분배했을 때 이 식이 나오죠. 자, 그럼 먼저 계산한다고 생각하면 영 점 오 곱하기 오 점 이칠 여기에 마이너스 영 점 오 곱하기 일 점 이칠이죠. 각각 항에 공통으로 영 점 오가 곱해져 있다. 자, 그러면 오 점 이칠 빼기 일 점 이칠 이것을 분배하면 위의 식이 나오죠. 자, 그러면 영 점 오 곱하기 먼저 뺍니다. 사니까 이가 되겠죠. 우변이 이다. 즉 일 점 팔 엑스 플러스 오분의 일은 이를 푸는 겁니다. 양변에 십 곱하면 십팔 엑스 플러스 이는 이십이 돼서 십팔 엑스는 십팔이 되니까 x는 일이 되겠네요. 정답 일 번입니다.